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저번에 보노보노 마카롱에 이어서 오리 모양 마카롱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꽤 잘 나온 것 같아서 한번 오리 도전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 우선은 준비를 저번이랑 만들기는 똑같은데 색이랑 좀 모양이 달라요. 얼굴 모양이. 네. 이거 모양 만들기는 일시정지를 해서 할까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니면 그러면 제가 이거 위에 한 부분은 이렇게 하는 영상을 올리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제가 일시정지를 할 거고요. 네, 크림은 그냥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긁어주시기만 하면 되니까 우선 이것만 찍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선 크림이랑 빵은 아니고 위에 부분을 나눠주세요. 이건 크림이고요. 이거는 반투명이 아니다 보니까 하얀색 물감으로 채색이 아닌 조색은 안 해도 되고요. 저는 permanent yellow dip 물감을 사용할게요. 레몬 옐로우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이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물감을 묻혀주시고 꺼주세요. 네. 보노보노 마카롱은 방금 전에 만들었는데 좀 눈에서 망쳤죠. 영상 보시다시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보노보노 마카롱이 있어요. 이건 방금 해가지고 안 맞은 건데 얘는 보노보노 마카롱 형태 잡을 때 1부에서 마치고 난 다음에 바로 만들어 봤는데 되게 잘 나왔어요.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크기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꽤 작고 되게 마음에 드는 작품이에요. 마카롱 어떻게 만드시냐면 여기 보노보노 마카롱에서 알려드렸지만 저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 위에 이렇게 해주는 것만 찍을 거예요. 밑에랑 크림은 제가 일시정지를 해가지고 하고 올 거예요. 네, 이건 옆으로 두고요. 네, 그 다음에 얘는 반으로 나눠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것도 똑같은 사이즈와 두께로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별로 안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좀 뭔가 안 예쁠 수도 있어요. 좀 납작하면 이상하니까 좀 두께감 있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줄게요. 대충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살짝 여기를 너무 각져 보이니까 살짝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세공봉을 이용해 주시는데 지금 보노보노 마카롱 찍고 바로 찍는 거라서 좀 세공봉이 좀 많이 더럽네요. 이렇게 해주신 뒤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저번에 보여드렸죠. 이렇게 저번에 보노보노 마카롱 찍을 때는 다른 각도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네, 그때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그냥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옆면도 다 똑같이 만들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것도 일시정지를 해서 똑같이 만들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밑에 부분은 뒤집어가지고 크림을 올려, 아니, <clears throat> 크림이라고 하기에는 좀 뭔가 이상하지만 여기 안에 있는 하얀색을 올려줄 거예요. 크림인지는 모르겠어요, 잘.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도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얘도는 훨씬 더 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얇고 동그랗게. <clears throat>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조심해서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신 뒤에 이렇게 위에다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얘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안에 크림 같은 거 표현도 살짝 해주시고요. 네, 이제 얼굴도 그려볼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영상 제한 시간이 있어요. 11분 13초인데 지금이 6분 거의 10초가 다 돼가는데, 네, 10초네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보노보노 마카롱 찍을 때 사용했던 건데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오리는 입도 있어야 되니까 주황색 목공풀도 만들어줄게요. 네, 그래서 버밀리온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지금 목이 별로 안 좋아서. 근데 이건 살짝 그냥 단홍, 단홍? 뭐, 그 색이라고 해야 되나? 다홍색? 네, 그런 색인 것 같아서 살짝 아까 퍼머넌트 옐로우 딥이나 레몬 옐로우 색을 섞어주셔야 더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좀 색깔이 다홍색이죠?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퍼머넌트 옐로우 딥은 살짝 색이 귤색 같은 색이더라고요. 귤색에서 조금 그 노란색 물감을 좀 더 섞은 느낌? <clears throat> 네, 그런 색이라서. 네, 죄송해요. 지금 <clears throat> 목이 별로 안 좋네요. 네. 자, 그런 색이라서 퍼머넌트 옐로우 딥 색깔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원하는 색인 것 같지만 조금 진하게 하지만 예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좀 제가 원하는 색이 나왔네요. 네, 이렇게 <laughs> 해주시고요. 이제 얼굴을 그려볼 건데 지금 제가 오리 얼굴이 약간 <clears throat> 생각이 잘 안 나요. 근데 그냥 저는 여기에다 이렇게 눈 그리고 그냥 이거 입 그리고 여기에 볼 해줄 예정이고요. <clears throat> 저번에와 마찬가지로 눈부터 그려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게 좀 만드는 사이에 굳었네요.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저는 시간이 없어서 만들어주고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다 해주고 왔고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거의 2분밖에 안 남아서 이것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가까운 것 같기도 한데 화질도 이상하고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서 다 안 된다면 1, 2분으로 나눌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자꾸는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안 마른 상태라서. 저는 이렇게 눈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냥 빨리 일시정지 해가지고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2분, 2분, 이렇게. <clears throat> 네, 죄송해요. 갑자기 더 들어오셔서 세모는 살짝 마름모로 살짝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원래 마름모로 하려 했는데 이것도 꽤 괜찮아가지고 이걸로 할게요. 네, 볼 만드는 거 다들 아시죠? 그냥 옆으로 타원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네, 볼에서 좀 망쳤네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것도 꽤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볼이 좀 아깝지만, 볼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꽤 만족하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볼에서 망치긴 했죠. 근데 꽤 귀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꽤 마음에 드는 작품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상으로 이렇게 오리 마카롱 만들기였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